왜 나는 수저 안 줘?
이게 볶음밥이랑 써져 있는 것 같아.
아, 근데 그 치킨 종류 존나 여러 개야.
냄새 좋다.
먹을래? 하나 먹어.
아니, 안 먹어.
먹어도 돼, 진짜.
먹어봐요.
진짜 먹어도 돼.
다이어트 한다고.
아, 다이어트.
지금 살 빼서 뭐 하려고 그래. 어차피 결혼까지 해도 애도 있는데.
아니, 뭐 누굴 꼬시겠다는 게 아니라 살찌니까 몸이 힘들잖아.
근데 맛이 진짜 완전 인스턴트 진짜 존나
달아요?
싸구려?
건강에 안 좋은 맛이야.
MSG 맛?
진짜.
맛있는데?
방부제인가?
먹어봐. 하나 먹어줘? 하나 먹어.
졸라 맛있는 맛인데. 그건 뭐야? 생선가스, 돈가스야.
약간 냉동 그건데?
어. PX 맛.
안 먹어도 어떤 맛인지 알겠다. 말만 들어도 알겠다.
그 맛이.
냉동.
야, 존나 푸짐하다 이거. 뭐 하는 거야?
뭐긴 뭐해. 컨텐츠지. 컨텐츠 뽑고 있지.
아무도 안 봐.
지구에서 한 4명 볼걸?
내가 제일 푸짐하네.
야, 밥에 고기에 국물에 면까지 그냥. 이거는 식사가 요리야 요리 이게.
음,
얼마치냐?
싸.
얼마?
4,700원이야.
아니, 네가 지금 산 게 다 해서 얼마냐고.
1,700원.
4,700원?
어.
얼마 안 하네?
싸다니까요.
이게 싸, 이게.
음,
900원. 800원 것 같아.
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. 제일 싼데.
그건 그렇지. 라면 스프를 뭘로 이겨.
아니, 육개장 사발면이 제일 맛있어. 군대에서 먹었던 맛 잊을 수가 없어.
딴 것도 맛있는 거 많던데.
딴 것도 많이 먹어봤는데 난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.
불고기도 있고.
공화춘 많이 먹었던 것 같아.
단짠단짠이고만.
근무 끝나고 많이 먹었지, 공화춘.
응.
아, 이거 훈련병 때 먹잖아.
어.
행군 끝나고.
네.
자대 가면 잘 안 먹지.
자대도 이거 먹었어, 나.
나는 자대 가면 그 쌀국수가 그렇게 맛있던데.
아, 그거?
음.
뭐하냐?
네모난 거?
컨텐츠 뽑는다고.
밥 먹고.
응?
나 훈련병 때 이거 육개장 먹었을 때 나 겨울 군번이어가지고
너무 맛있지?
안 얼어갖고 그거 예, 미지근한
아, 물이야.
아,
거 그거 해가지고 안 익었어요 면이.
근데
물을 보온통에 담아놓은 게 아니라 말통에다가 뜨거운 물 담아왔어. 그걸로 먹으래.
다시잖아 그거.
어.
야, 말통에다 근데 뜨거운 물 받으면 거기서 환경오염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뭐 뽀글이 안 나오냐? 뽀글이 존나 많이 먹었는데.
오래 제일 심하죠.
나 계속 냄새 맡고 있으니까 먹고 싶은데.
바지 하나?
근데 민수 반찬 장난 아니야. 치킨도 있고 돈가스도 있고 불고기도 있고 제육볶음도 있고.
저기는 뭐 다 고기냐 쟤는?
이건 뭐냐?
모르겠어요. 이것도 고기예요.
쌈장 아니야?
단짠단짠이에요.
와, 존나 진짜
단짠단짠이에요. 단짠단짠.
완전히 혜자네 혜자. 민수권 얼마야?
비쌀 것 같아.
아니에요. 저 것도 비슷해요. 4,000 얼마인가. 이것도 작은 컵이라 싸고.
근데 뭐 따지고 보면 구내식당에서 먹는 것도 4,800원이잖아.
되게 구내식당 5,000원 아니에요?
5,000원이야?
아니, 그냥 싸.
맞아. 거기는
싼데 이렇게 별미로 먹는 거야.
구내식당은 대량으로 준비할 수 있으니까 싼 거지.
솔직히 5,000원에 그 정도 퀄리티 나오는 게 말이 안 되지.
옛날에 김치패에서 삼겹살도 있을 때가 좋았는데.
사람들이 금요일만 가잖아.
그래요. 뭐야 또 진짜.
에어컨 치지 마.
모자이크 해줄게.
할 줄 모르잖아.
할 줄 알아.
형 아직도 동영상 올려요 그거?
가끔 올려. 생각날 때마다.
아, 도시락을 먹었어야 되네 여태까지. 도시락을 챙기냐.
야, 너 든든하게 먹는다.
든든충이야.
제대로 먹고 가네.
저번 주까지만 해도 형이 돈 제일 많이 썼어요 여기서.
나는 근데 이렇게 제대로 갖춰 먹느라 돈 쓴 게 아니라 어.
형 빵에다가
근본이 없어. 빵 먹었다가 삼각김밥 먹었다가.
아니야. 거의 고정적으로 먹는 게 있었지. 샌드위치랑 저 모찌롤.
그럼 다 빵이었어 근데 거의.
모찌롤이 은근 비싸.
지금 몇 시야?